안녕하세요. 눈, 코, 얼굴 지흡 하고 돌아왔습니다. 지금부터 생생한 후기 알려드릴 테니까 채널 고정해주세요. 안녕하십니까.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 23살 강주은입니다.
안녕하십니까로 인사하는 사람도 처음 봤어.
이게 익숙해가지고 <laughs> 일을 할 때 다 그렇게 하니까.
너무 귀여워. 오늘 보니까 프로필 촬영도 하셨어요.
네, 화이트에 로우 번 촬영을 했고, 두 번째는 블랙 긴 생머리 촬영을 했고, 데님 컨셉으로 웨이브 넣고 해가지고 세 가지로 했습니다. 근데 어색해가지고 안 찍어봤으니까 이런 거를 되게 떨었는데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.
수술 공약 바디 프로필 찍겠다 그래서.
네.
그러면 우리 수술하고 나서 공약.
그거는 제가 진짜 1등으로 뽑아둔 게 있는데 바디 프로필 무조건 찍을 거예요.
오! 수술하고 나서 운동도 좀 다시 열심히 하고 얼굴도 새 얼굴 됐겠다.
그럼요. <clears throat> 그쵸? 바로 찍어야죠.
찍었어요?
아니요, 지금 준비 중이에요. 준비하고 있어요.
살 좀 빠진 것 같아.
그쵸. 체지방률도 빠지고 근육량도 좀 높아졌고
바디 프로필 찍고 나면 우리 보내줄 거예요?
보내드릴게요.
<laughs>
<laughs>
수술한 부위 얘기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.
눈이랑 코랑 아큐스컬프 이렇게 세 가지 했습니다.
우리 눈은 재수술을 하게 되신 건데 왜 하게 되신 거죠?
중학교 때 매몰로 한번 찝었었는데 시간도 오래됐다 보니까 풀려가지고, 그리고 안검하수도 있어서 이마로 눈 뜨니까 불편하더라고요.
이번에는 눈성형 수술 방법이 어떻게 진행됐을까요?
우선은 완전 절개로 했고요. 세미 아웃라인으로 눈매 교정까지 같이 했습니다.
눈 하고 나니까 좋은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일단 졸려 보이는 이미지가 없어졌고요. 뭔가 눈 뜰 때도 편안한 느낌이랄까?
어떻게 원하는 대로 생긴 것 같아요?
완전.
완전, 나도.
네, 완전.
진짜 완전.
너무 만족해요, 저는.
너무 귀여워.
<laughs> 그건 지 욕먹어요.
<laughs>
안 돼요.
이번엔 코 한번 여쭤볼게요. 왜 하게 됐었죠?
콧대가 낮은 편은 아니었는데 매부리도 조금 있었고요. 남성적인 이미지가 좀 강했어요. 그리고 코 끝도 살짝 뭉퉁해가지고 그것도 약간 컴플렉스도 있었고,
코 수술 방법 어떤 식으로 진행됐을까요?
매부리를 살짝 깎아냈고요. 콧대는 실리콘 약간 넣었고, 코끝은 귀연골로 과하게 높이지는 않아도 된다 원장님께서 말씀을 하셨거든요.
그럼 코 수술하고 나서 뭐가 제일 좋아요?
예뻐요. 딱 코끝 올라가 있는 게 아, 예쁘다.
너무 예쁘다. 옆에 살짝 보여줘요. 어?
어떤 분은 거울 보면서 자꾸 부딪힌다고.
저 가끔 그랬던 적이 있었어요. 코끝이 올라가다 보니까 이게 높아졌잖아요. 저도 모르게 이제 얼굴 거울 가까이 보고 있는데 부딪혀가지고 아이고야 이러고. 아, 근데 이런 거 말해도 돼요?
아큐스컬프라고 되게 생소한 시술까지 했었는데 이거는 어떻게 하게 되신 거예요, 이렇게?
네. 일단 원장님께 추천을 받아서 하게 됐었고요. 추천을 받았지만 저도 살짝 약간 콤플렉스라고 생각했던 부분이라서 좀 갸름해지고 싶고, 그리고 이게 아무리 살을 빼도 얼굴에는 안 빠지더라고요. 살짝 제가 원장님께 귀뜸을 했었는데 추천을 바로 해주셔가지고 하게 됐어요. 귀 아래 부분 있죠? 여기를 절개를 살짝 해요. 주사 바늘로 이렇게 넣어가지고 빼내는 건데 실밥을 뭐 묶고 하지 않았고 바로 접착되는 식으로 해서 그냥 며칠 지나니까 아예 다 아물고 해서 괜찮았어요.
하고 나니까 어때요? 만족도가 어때요?
높죠? 당연히 높죠. <laughs> 너무 좋아요.
만족도가 높겠지.
제가 아큐 한 걸 안 말하면 너 뭐 살 빠졌냐? 관리 받았냐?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안 친한 애들한테는 그냥 살 빠졌다 하고 친한 애들한테만 아, 사실 지방 흡입도 했다 이렇게 <laughs> 얘기하고 다녔어요. 아, 잠깐.
<laughs> 괜찮아요. 이제 수술을 다 하고 나서 일상생활에서 좀 달라진 게 있다면?
사진 같은 거 찍는 것도 예전에는 좀 꺼려했다? 지금은 그래 찍어라. V 해주고 응, 윙크도 한번 해주고. <laughs> 아, 그쵸 그쵸.
아, 팬 서비스 한 번씩 해주고 이런 거예요?
살짝은 자존감이랑 자신감이 좀 올라갔지 않나 싶어요.
그래서 남자친구 생겼어요, 지금?
아니요. 아, 근데 제가 안 만드는 거예요. 제가 안 만드는 거예요.
고를 만한 애가 없었겠지.
네. 그거죠. <laughs>
그러면 우리 수술받은 병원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세요.
저는 과에서 수술을 했고요. 데스크에 있는 간호사님들이나 직원분들이 다 친절하셨어요. 아, 한 사람에게만 친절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또 지켜봤거든요. 다 친절해요. <laughs> 큰 병원에는 보통 원장님도 되게 많고 그렇게 있잖아요. 여기는 딱 두 분이서 하시고 두 분이시니까 더 꼼꼼하게 챙겨주시는 것 같더라고요. 상담할 때도 그렇고 지금 결과도 그렇고 그래서 저는 너무 만족스러웠어요. 네, 지금까지 제 수술 후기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넷미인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안녕. 처음에 넷미인을 지원을 하고 정말 되는 건가? 약간 이런 반신반의하는 마음을 품고 있었는데 이렇게 지금까지 <laughs> 현재 이 자리에 있는 <laughs> 게 솔직히 실감은 안 나는데 아직까지. 근데 되게 처리도 꼼꼼하게 잘 해주셨고 뭐 절차라던가 이런 것도 다 확실히 보장될 수 있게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믿을만합니다. 고민이 있으시거나 약간 성형을 해볼까 말까 하면은 일단 지원해봐요. <laughs> 해봐요. 됩니다.
오, 될 수 있어요.
네, 됩니다.
이 방금 제스처가 너무 해봐요.
<laughs> 됩니다.